성폭력, 아동학대, 가정폭력, 스토킹과 같이 약자를 상대로 하는 범죄는 절대 용납되어서는 안 됩니다. 흉악범죄의 고리를 끊어 국민이 안심하고 살 수 있는 나라를 만들어야 합니다. 경찰이 보다 더 적극적으로 강력범죄에 대응할 수 있도록 필요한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전국의 14만 경찰 가족 여러분, 제78주년 경찰의 날을 축하드립니다. 국민의 안전을 위해 현장 최일선에서 헌신하는 경찰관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올해 제복 입은 경찰 영웅으로 현양되신 고 이강석 경정, 고 이종우 경감, 고 강삼수 경위님을 추모하며 이 자리에 함께하신 유가족분들께도 위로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경찰관 여러분, 78년 전 광복 이후 지금까지 경찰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의 수호자로서 맡은 소임을 충실히 해왔습니다. 끊이지 않는 사건, 사고와 범죄에 맞서 국민의 안전과 법질서 확립에 앞장섰습니다. 흉악범죄에 대한 효과적 대응을 위해 방범장구, 저위험 권총 등 신형 첨단 장구를 신속히 보급할 것입니다. 범죄자 검거 활동에서 더 나아가 범죄 발생을 사전에 예방하고 차단해야 합니다. 관계기관과 협력하여 위험을 조기에 발견하고 피해자 보호부터 재범의 방지까지 촘촘한 사회 안전망을 구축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의 안전을 지키는 것이 국가의 첫 번째 존재 이유임을 가슴 깊이 새겨주시기 바랍니다. 경찰관 여러분, 저는 늘 이 나라에서 제복 입은 영웅이 존중받는 문화를 만들어야 한다고 강조해 왔습니다. 정부는 출범 이후 공안직 수준 기본급 인상과 복수직급제 등 경찰의 숙원 과제를 속도감 있게 해결해 왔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봉사와 헌신에 걸맞는 지원 대책을 적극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제78주년 경찰의 날을 우리 국민과 함께 축하드리며 경찰 가족 모두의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